안녕하세요. 태극권 강사 이정연입니다. 어르신들 잘 계시죠? 자, 지금부터 태극 양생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 양생공은 전신 관절을 움직여서 근육을 이완하고 경락을 소통시켜서 기혈순환을 돕습니다. 아마 1번부터 14번까지 동작을 끝나고 나면 몸이 한결 시원하고 가벼워지실 겁니다. 네, 1번부터 14번 동작 하면서요, 앞, 뒤 부분에 탄도 방송이 있을 거고요. 유의점은 어르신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시원한 만큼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깨 넓이 간격으로 벌리시고요. 탄도 방송은 몸의 긴장을 풀어내는 동작입니다. 팔을 툭툭 털고요. 다리도 툭툭 털어내는 겁니다. 이 동작이 시작과 끝부분에 있습니다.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물기 털어내듯이 툭툭 털어냅니다. 네, 어깨 넓이 다시. 횟수는 8회에서 12회가 가장 적당한데요. 오늘은 18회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두경운동. 고관절이죠. 이 부분이. 고관절을 가라앉히시면 무릎이 살짝 굽어지고요. 그렇게 되면 하체로 힘이 실리게 됩니다. 모든 동작은 하체가 살짝 가라앉은 상태에서 하체의 근육을 쓰면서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손은 포개어서 단전 부위에 두시고요. 어깨에 힘 빼고 목을 머리의 무게감으로 돌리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때 눈 감지 마시고 눈 뜨시고 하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힘 빼세요.
일곱, 여덟. 자, 두 번째 동작, 손가락을 깍지를 낀 다음에 손목 관절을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뒤로 회전, 손 안에 공이 굴러가듯이 손목 관절을 회전시키시면 됩니다. 네, 반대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회전시켜서 손목 관절 회전. 네, 손목 털어내시고요. 세 번째 관절, 주관절은 팔꿈치 관절을 말합니다. 이 팔꿈치 관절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 모음, 바깥으로 회전 그렸다가 몸으로 끌어당기고, 셋, 넷, 다섯. 하체가 계속 가라앉았다가 팔의 움직임과 같이 연동해서 유기적으로 같이 움직입니다. 일곱, 여덟. 왼쪽으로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팔꿈치가 주축입니다. 팔꿈치를 회전시켜서 제자리. 둘, 셋, 넷. 이제 어깨 관절로 올라가고요. 어깨를 크게 회전시켜서 내려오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셋, 들어 마시고 내쉬고, 여섯, 일곱, 여덟. 미세하게 전신 다 쓰고 있죠? 바로 반대로 등 뒤에서부터 끌어올려서 어깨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툭툭툭 털어내시고요. 저를 보시다 보면 계속 이 부분이 상체와 같이 움직이시네요. 다른 부분을 고정시키고 그 부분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쓰셔야 되고요. 그 관절 하나하나 움직이는데 집중하셔서 그 느낌과 움직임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다음 동작은 팔 휘두르기. 팔을 최대한 쭉 상태에서요. 그대로 귀 스쳐서 들어올리시고요. 허리 회전해서 뒤로 정확하게 180도 바로. 자, 다시 가라앉고 하나, 둘, 셋. 이때 속도를 내셔서 털어내듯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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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하셔도 되고 조금 속도를 내셔도 됩니다. 어깨 앞쪽에 손 짚어놓고요. 팔 휘둘리기. 하나 가라앉았다가 일으켜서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반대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고관절과 무릎이 이렇게 틀어지지 않은 선에서 맞춰주시고 동작을 취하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확평입니다. 가슴을 확장시켜서 옆으로 팽창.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대각선으로 팽창할 거고요. 주먹을 살짝 쥐어서 발바닥에서부터 천천히 일으켜서 팔꿈치까지 뒤로 쫙 폈다가 다시 가라앉고 발에서 팔꿈치까지 둘, 발바닥에서 손끝까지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팔꿈치로 뒤를 손바닥 하늘. 예. 그 다음은 대각선으로 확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털어내시고요. 발 시계자 다시 확인하고요. 자, 허리 돌리기 가비조뇨. 나무를 끌어안듯이 둥근 원을 만드시고요. 주먹 마주보게 하시고 무릎 고정시키고 상체만 틀어서 허리 돌려주고 갈 수 있는 만큼 시선 따라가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무릎 움직이지 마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휘둘러 치기. 둘, 셋, 허리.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앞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뒤쪽. 둘, 팔 힘 빼시고요. 회전력으로 감기게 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앞쪽. 하나, 둘, 셋, 넷, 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은 견관절. 이 골반 전체 엉덩이에 집중하시고요. 손을 허리에 잡고 위에서 내려봤을 때 골반 전체가 크게 반듯한 원이 그릴 수 있게. 둘, 셋, 넷, 다섯. 뒤로 간 만큼 앞으로도 충분히 가셔야 됩니다. 일곱, 여덟. 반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때는 무릎 펴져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관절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죠. 이제 고관절을 집중적으로 늘리겠습니다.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한 발 정면 앞쪽에, 뒷발 어깨 넓이 간격으로 그대로 내려가시고요. 발 45도 간격. 자, 이 상태에서 유의하실게요. 이 무릎 숙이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 고관절이 둘 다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상체를 숙이는 느낌입니다. 한 손 허벅지 앞쪽, 한 손 둔부 뒤쪽 짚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번째에는 90도 넘지 않도록 무릎 세워놓으시고 뒷다리 충분히 쭉 펴보시죠. 네, 10초 머무릅니다.
예, 뒷발 가지고 와서 어깨 넓이 간격. 뒷발 간격이 어깨 넓이 2배 이상은 벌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 짚고 뒤쪽 내려갑니다. 양쪽을 다 늘려서 내려간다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끝나고 난 다음에 양쪽으로 꾹 눌러서 양다리에 힘. 예, 가지고 오시죠. 무릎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무릎 운동하기 전에 손을 따뜻하게 비비셨어요. 무릎 쓸어주시고요. 반대쪽으로 무릎 쓸어주시고요. 엄지는 족삼리혈에 나머지 네 손가락 오금에 쓸어주시고요. 허벅지 밑으로, 무릎 밑으로 쓸어내리고 장단지도 쓸어내리고. 예, 손을 허벅지 타고 쭉 내려가시면 무릎에 걸리게 돼요. 여기를 손으로 잡고 안에서 바깥으로 회전. 이때 무릎 많이 내려가시지 않게 높은 자세에서도 좋으니까요. 90도를 넘지 않은 선에서 무릎 돌리기. 예, 반대로요. 이때 발바닥 뜨시지 않고요. 무릎 돌릴 수 있도록 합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발 모으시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회전. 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쭉 펴서 체중으로 눌러주시죠. 예, 깍지 껴서 허리 한 번 더 늘려주고요. 그대로 일어나시지 말고 허리 두드려서 상체 일으키고요. 네, 손발 다시 가볍게 털고요. 마지막 관절 어디죠? 발목, 어깨 한쪽 장 간격으로 발끝 세우고 고관절에서부터 무릎, 발목 돌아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털어내시고요.
네. 반대로 발목 돌리기. 보시면 다리 전체가 다 움직이죠. 그러나 가장 포인트는 발목을 축으로 돌리십니다. 반대로. 네, 발목 털어내고요. 네, 13번째 끝났고요. 14번째 전신 기지개 깍지 껴서 온몸 전체에 풀었던 근육 관절 쭉쭉쭉쭉 늘리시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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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못 가면 뒤꿈치까지 들어올렸다가 하나, 둘, 셋, 툭 풀어내고 아래로 털어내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고요. 전신 쭉쭉쭉쭉쭉쭉 더 이상 못 가면 뒤꿈치까지 털어내고요. 네, 마지막 탄토방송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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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네, 숨을 한번 깊게 들어 마시고요. 내쉬고 시작하기 전과 끝났을 때 숨 느껴보시죠. 둘, 들어 마시고 내쉬고. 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